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반가 반가 진짜 반갑습니다. 자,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부산 꼴통 도롱통 아, 통통. 저는 그 부산을 걸어 다니면서 골목골목 아, 소개하는 유튜브인데 오늘 부산 아닙니다. 오늘은 김해입니다. 김해. 아마 저 길 건너편이 아마 부산일 거예요. 여기는 김해, 요 낙동강을 경계로 저 건너편은 부산이고 여기는 아마 김해. 예, 여기 아, 딱 경치 좋다. 자, 여기는 김해 대동입니다. 대동. 오늘 요 김해에 꽃축제가 있어가지고 어, 축제 현장에 왔습니다. 일단은 빨리 가보도록, 현장에 좀 늦어가지고 어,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그 김해 꽃축제, 꽃축제에 맞게 지금 보니까 낙동강변에 이렇게 예쁜 꽃들이, 이름 모를 꽃들이 어, 갈대와 함께 이렇게 흐드러하게 흐드러하게 어, 피어 있습니다. 뭐 물론 그 관에서 이렇게 의도적으로 만드는 거겠죠. 이런 꽃축제를 하기 위해서. 올해 유채꽃은 절, 절단 났습니다. 유채꽃이, 아, 진짜 부산의 유채꽃, 대저 유채꽃 하면 진짜 알아주는 큰 꽃 행사인데 지금 사 년 동안 못 하다가 올해도 못 했습니다. 올해도 왜 못 했냐면 그건 초반 우리 부산 날씨가 개판이었거든요. 그 제가 알기로 우리 부산 대저 유채꽃밭이 아마 전국에서 제일 큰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몇 수만 평이잖아요. 그 올해 겨울에 날씨가 희한도 안 해가지고 그 뭐랍니까, 뭐 추웠다가 엄청 추웠다가 또 날씨가 엄청 더웠다가 그렇게 하는 바람에 그 꽃들이 다 썩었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싹 다 갈아엎었습니다. 원래 또 대저 유채꽃 축제 하면은 어 너무나 행사, 각종 행사도 많고 특히 그, 그 뭐랍니까, 그 합동 결혼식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. 그 결혼식 못 올리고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. 예쁘다. 아이고, 그래, 한 보이소 진짜. 어, 농담이 아니고. 그 오늘 제가 그 어떤 외국에 계시는 동포, 동포님한테 댓글을 하나 받으셨는데, 제가 뭐 자꾸만 뭐 후원금 후원금 해서 조금 짜증도 나실 부분도 없잖아 있겠죠. 그죠? 그래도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저는 합니다.
저는 다른 게 아니고 후원금을 사실은 받고 싶어요. 다면은 천 원씩 제가 볼 때 지금 한 백 명 정도는 제 고정적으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 백 명 정도 된다고 보거든요. 구독자 뭐 만 팔천 명 중에 그거 다 쓸데없는 소리고, 저는 진성으로 그래도 좀 관심을 가지고 꾸준하게 막 볼만하면은 이렇게 막 제목 보고 재미없으면 안 보지만 그래도 관심을 두고 꼴통할배 채널에 대해서 관심을 두고 찾아보시는 분들은 저는 분명히 백 명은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예. 그래서 그 백 명이 일 인당 천 원씩만, 매달 천 원씩만 좀 후원을 해주시면 저는 그게 사실은 참 고맙고 크다고 생각하거든요. 물론 뭐 앞전에 딱 한 분 십만 원 주신 분 계십니다. 그 십만 원 주신 분은 이제 그 막 하기 말씀하시기를 나는 그냥 그 뭐라 일 년치, 아니, 십 년치, 아, 십 년치죠. 십만 원이면 일 년이면 십 개월이면 만 원 아닙니까? 그렇게 십 년치를 나는 한 번에 내겠다. 그러고 이제 십만 원을 입금시키셨어요. 예. 그런 분은 또 특, 특별한 케이스고, 물론 그 중에 또 만 원 보내신 분도 있고 이만 원, 삼만 원 보내신 분도 계세요. 근데 저는 정말 감사합니다. 예, 정말 감사합니다. 그래도 저는 정말 이 소소한 때 묻은, 그 콧대 묻은 뭐 천 원짜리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제 채널이 번성해지고 우리가 다 합심담이 단시하게 합의를 해가지고 뭔가 제 채널을 같이 꾸려 나간다라는 그런 어떤, 어, 동질감, 동, 그, 뭐랍니까? 같은 팀, 예, 그런 거를 저는 좀 가지고 싶은 그런 마음이거든요. 네, 꼴통할배 혼자 하는 게 아니고 나도 이 꼴통할배 채널에 매달 천 원씩을 내 가지고 저 채널에 전마가 어디 가서 뭐, 뭐, 그 뭐랍니까? 밀면을 먹던 뭐를 먹던 저 안에는 분명히 내 돈 천 원이 들어가 있다. 자, 그게 좀 동질감을 느끼면서 보고 이랬으면 나는 좋겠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뭐 저는 진짜입니다. 나중에 채널이 커져가지고 구독자가 막 십만 명 되, 되는 나라 오겠습니까? 뭐 몇 년이 걸릴까는 모르겠지만, 그러면은 다 그런 추억거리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모여가지고, 어? 뭐 진짜 돈 많은 스폰 만나면 체육대회 크게 하는 거고, 그런 돈 많은 스폰 뭐 없으면은 막 그냥 우리끼리 모여갖고 체육, 그저 소풍이라도 가고, 뭐 일 인당 막 이, 삼만 원 가을철, 봄철로 해갖고 일 인당 막 이, 삼만 원 내가 관광버스 한 대 대절해가지고, 어, 그 여행 다니고. 저는 뭐 있습니까? 사는 거 별거. 여보세요, 나이 오십다섯, 한 오십 살? 완전 오십세 살, 네 살 넘어서면 돈 넣어 있어. 꼴통 할배하고 여행 사부작 사부작, 그 이제 대, 머릿속 그, 그, 이 구독자가 좀 나와야 되고 수익이 좀 나와야 돼요. 거기까지는 제가 부단하게 이 설레발 떨고 잔발 잔발 막 하면서 어쩌든가 어쩌든가 어느 정도 돈이 될 때까지는 해야 된단 말입니다. 그 기본을 그 만들라 하면은.
아이고, 그래갖고 뭐 내가 볼 때는 구독자 한 오만 명 정도는 돼야 돼요. 그러면은 뭐 한, 하여튼 막, 그 한 달에 한 번씩은 어쩌든가 제가 막, 어, 조금 이렇게 올 때 회비 좀 내고 이러면은 좀 약간 풍성하게 좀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만 명 지금 해보니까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해보니까 뭐 하루아침에 천 명 들어오고 이러던데. 예. 근데 이제 조회수가 중요하니까요. 아이고, 씨, 이래 씨부리도 무슨 말인지, 전마가 지금 무슨 말 하는 건지 이해 못하는, 이해 못하는 분도 많을 거니까. 자, 지금 오늘 김해 꽃축제 보러 갑니다. 자, 우리 경상남도 농협에 예, 사과도 나와 있고요. 고추, 꽃축제인데 뭐 각종 농산물들도 아, 상당히 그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야생화도 있고, 여기는 무궁화네요. 무궁화. 무궁화도, 무궁화도 보니까 뭐 종류가 많은가 봅니다. 아리랑도 있고 태화도 있고, 도자기 체험하는 데고. 안녕. 아, 아 예뻐. <laughs> 여기는 거리, 그 뭐라면 크로키라나. 아, 캐리커처. 어디서 뭐 주워 들은 건 있어도 크로키는 또 어디서 나옵니까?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아, 제팔 회 김해
꽃축제. 자, 이거 꽃축제 현장은 이것으로서 막 대충 돌아보고, 지금 이제 가수들 나오니까 가수들 그 나오는 거 영상 또 촬영하러 하러 가도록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일단 요것은 제목을 꽃, 김해 꽃축제 현장 요렇게 제가 이름을 붙일게요. 예, 감사합니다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얍, 아이, 바이바이. Thank you.